담소 나누는 게 당겨야 된다 진짜.
만담쇼 시작합니다.
어, 만담 만담쇼 한번 들어야 돼.
네.
네, 만담 이제 또 시작합니다. <laughs> 네, 딱 이렇게 해설 해설위원 저 어, 특 특파원 여기 왔습니다.
그지? 어.
여기 특파원 캐, 캐스터 어, 최재혁이 형.
캐스터 캐스터 콩
어 여기 여기 특별
캐스터콩 특별 출연
출연
출연 여기 여기 서포터.
형수님.
무에리 서포터즈
그 오늘 이, 이 쿼터까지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한 번만. 네.
어,
솔직하게 해주셔도 돼요.
그 잘한 점 못한 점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토트넘보다 잘한다.
아 그건 그건 인정.
와. 근데 아 너무 아 오케이.
아 토트넘 요즘 너무 너무 진짜 너무 괴로워 요즘 진짜 거의 보기가 싫어 진짜.
어, 토트넘 팬이세요?
아 네.
오.
자리 바꿀까?
아 아니 아니 토트넘 진짜 진짜 10년 동안 보- 본 근래 제일 힘든 진짜 아 무린
저 경기장 가서 보고 조금 실망했잖아요.
음.
아, 아 맞아요 리버풀 보자 아 아 리버풀전을 봤구나.
네. 리버풀전 보고.
당연한
저는 딱
근데 그거는 솔직히 좀 예상을 하긴 했어요.
결과를 뭐.
아,
아 진짜 아니 근데 요즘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토트넘 진짜 와 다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걸요?
파이팅!
응, 그니까 없어 없어.
아
주연이 너무 못해서 음, 손흥민도 못해주는
아닌데 제가 보기엔 손흥민은 지금 멘탈이 재계약 때문에
그지?
아,
쿠쿠다스요 지금 지금.
음.
맞아.
살라도 재계약 못 겠긴 한데. 음. 음.
아니 살라는 해준다고 했잖아요 거의.
음. 음.
그러니까 이제 멘탈이
줄다리기를 쌀라가는 거지 또.
오 좋다.
오?
아 정현 선수 좋은데 크로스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.
오 잘 뺏었네.
꼬발?
끌었다.
꼬발?
아, 네 끝났죠?
끌었고 아 아쉽다 뺏겼네요.
네, 네. 또다시
아니 손 드는 거 뭐죠?
아이 오.
아 좋은 패스, 안 좋은 컨트롤이었습니다.
아
감겼다 이거. 아, 아 동환 선수 컨트롤.
오.
그런 컨트롤 이제 수비수 압박에서
일단 전진 패스 100%.
별로 필요 없죠?
위험하죠.
이 아무 의미 없는 거죠?
이거를 공을
이거 만담쇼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와,
아니 근데
와,
저런 부드러운 턴 뭐야?
진짜 여유가 달라 여유가.
이야
진짜.
뭐야?
뭐야?
저런 장기자랑 별로 안 좋아요.
아 예?
감독님들은
아, 자 이런 이타적인 패스.
아.
아,
찬이 형. 오, 오, 오.
어 오케이. 어.
오, 영훈이 형 잘 빠지, 오, 어, 어, 오, 오,
나이스.
아.
일과당, 일과당.
아, 엉키죠?
오.
야,
지금 눈 오는 거예요?
근데 살짝 눈 온다.
어 그러네.
오 눈 온다.
오, 대박.
살짝 눈 온다.
와 씨.
낭만적이다.
낭만 있다. 오 멋있다. 밖에서 보니까 낭만 있는데요?
그러니까.
안에서는
입에 들어가잖아.
아니, 천천히 내리는 게 예쁘다.
그니까.
아, 예쁘다.
아, 완벽한 컨트롤.
오 패스 good.
어, 패스
한이요?
찬이 형. 아.
어,
아 뺏겼.
근데 이거 나 겨울에 좀 뛰면 무릎이 아파.
아.
어? 무릎 아프죠? 저 약간 어?
어, 이게 좀 시려.
왜?
그 이게 날씨 때문에 그런 거야.
그리고 약간 미끄러워가지고 더 더 약간 이게
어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그 저 뽕 신어서 그런가? 약간 무릎이 살.
우리같이 이렇게 방향 전환이 좋은 선수들한테 조금 먹혔어.
아이고 저.
역시 정확한 해설에 이제 캐스터 최재혁.
예.
그렇지. 최적이 아니라 안찬영이었죠,
정확해 정확해.
제 이 발언과는 저는 무관합니다.
방향 전환만 좋은 거야.
아.
아,
그러니까 여기가 압박을 안 하니까 좀 여유를 진짜 가져도 돼.
어 진짜 도사 같다 진짜. 아니
와, 뭐야, 뭐야?
어?
약간 제자들이랑 공놀이 하는 아
근데
아, 저 장기자랑 하다
근데 뺏기죠?
어
뺏겼죠?
근데 이거 약간 좀 그 냄새 나지 않나요
이거는 이거는
한, 한 점 마이너스 2점 떨어졌어.
약간? <laughs> 그렇죠.
이거는 좀 아쉽네요.
아, 역시 군더더기 있는 플레이.
군더더기 있는 플레이.
군더더기 있는 플레이.
아, 너무 좀 루즈하게 안 돼? 우리?
약간 그 에너지 레벨 빡 떨어졌죠.
어때? 어,
그 왠 줄 아세요?
알지.
음 여기까지만
아.
세현이가 없어서 그렇단 말이야.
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죠.
아니 뭐 꼭
아하.
세현이 형이 없으니까 세현이 형이
저뿐만이 아니라
교만해요.
없으니까 맞네요.
예.
교만한 자.
아 좋은 공격 찬스 좋습니다. 예. 진우.
우리의 새로운 득점원.
아이고.
어우. 찬이 형 미끄러졌다. 다음 토픽. 과연 토트넘은 내일 뉴캐슬을 이길 수 있을까?
아, 지금 상승세로 치닫는 그 뉴캐슬 어떻게
어
무조건 집니다. 무조건 짐.
이길까?
뉴캐슬 쉽지 않은데요.
뉴캐슬의 득점원 이사크.
무조건 짐. 이삭 무조건 해- 아, 세 골.
아, 너무 잘하더라, 이사크.
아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EPL 이삭 폼 제일 미쳤어요.
어,
지금.
맞아. 진짜 좋더라.
살라도.
아 살라는 공격수는
원래
살라는
아니에요. 약간 좀 약간 윙이잖아요.
아, 아, 그래.
약간 살짝.
약간 쓰게
얘는 멀티, 멀티지. 완전
오,
어유 야. 씨.
위험했죠.
오.
야,
아죠.
정현군, 정현군.
음, 분위기 안 좋아졌죠?
어, 어 진짜 안 좋아졌는데?
그니까.
어떡해.
썰렁해졌네.
이분 친구를.
어, 근데 너무 빡세 들어갔다.
아, 눈이 진짜 예쁘게 내리네.
와. 씨.
오, 지금 좋았다.
성수한테 잘 배웠는데? 재영이 형, 와.
오, 재영이 형 good.
동현군, 와.
거의 비리치였어, 비리치.
근데 <laughs> BTC.
아슬아슬.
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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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야. 많이 미끄럽나 보다.
미끄러지네요.
어, 눈 점, 점점 더 많이 오는데? 어, 나이스
오, 좋아,
오,
찬이 형.
좋아!
좋아.
눈 진짜 많이 온다.
일단 포백이 좀 안정적이야, 지금.
아 재영이 형 머리 잘랐네. 어쩐지 가벼운 몸매네요.
역시.
어, 찬영아, 너가 슛할 때 뒤에 잘 막아가지고 뒤에 사람들 막, 어, 이랬는데, 그거 아니었구나.
뭐요?
우리 연습 슈팅 때렸는데
아 형 저 동안 그거 솔직히 안 넣는 게 진짜 와.
일부러 안 나오는 줄 알았어. 공개 포인트 안 올라갈까 봐.
와 진짜 그거는 <laughs> 서로 한 개씩 서로 한 개씩.
야 너가 준 것도 내가 안 못 넣었잖아. 어. 야 기억이 났다 야.
아 맞네요.
아 근데 야 너랑 야 너나 나나 비슷하긴 했어.
형 까먹고 있었.
야 솔직히
이 서로 공포 욕심 부리는 이 둘.
형 그것도 솔직히 진짜 형 그거 형 저도 기가 막히게 한 게 진짜.
아 아니 그거 약간 그 그 약간 왜- 후상단 약간 그런 느낌이 좀
아, 아 순간적으로 제가 밀릴 뻔했네요.
부상단.
아, 형 1대1이었는데.
바로 이실직고였잖아. 댓글 달릴까 댓글 달릴까 봐.
댓글 달릴까?
아, 맞네 맞네.
나도 심각하긴 했어.
서로 하나씩.
그래. 너는 먼저 넣으면 재미없어.
오늘 약간 진욱이 날이어가지고 잘
어.
아, 진욱이 잘.
되더라고.
오?
오? 외려?
무회령!
와!
와!
아니 키퍼 너무 잘해.
야, 무회령 good!
어 너무 아깝다.
이거는 잘 차고 잘 막았다.
잘 차고 잘 마.
인정.
외량 평점 올라갔다 이거.
야, 이거는 진짜.
아 침투 너무 좋았는데.
와, 침투 너무 좋았다.
어 이거? 진욱이는 안 지치나?
야, 방향 잘 틀어줬는데 그건 진짜 골키퍼 잘
음.
오유.
막았다.
나이스. 코너다.
여기 눈치 보는 저 친구. 네, 뭐 소감 한마디 담아?
담으실래?
어? 아니.
아 저기.
어.
그 정현이 형이 항상 나한테 끝까지 끝까지 더 롱 해서 얼마나 롱으로 주는지 한번 봅시다.
오케이.
<laughs> 얼마나 롱으로 주는지 증명의 시간.
이제 증명의 시간입니다.
아, 아.
짧죠?
거의 내가 하는 거랑 비슷하죠?
저보다 훨씬 짧죠?
아, 정현이한테 못 걸 수도 있어.
오. 분노 정현? 어우.
정현이 폼이 좀 요새 떨어졌네.
아 그렇게 말하면 그- 이거 여기 뭐 마음에 담아요 마음 담아요 형.
다- 댓글 아 그래 아.
같이 잘해보자라는 의미였잖아요.
아 그렇지 어 그렇지.
예, 맞아요. 예.
나보단 잘해.
아, <laughs> 인정. 정현 진짜 오우.
아 이 친구 약간 그 부스케 엄청 많이 하네.
음, 음, 음.
그 긁는 그거.
그게 이제 우리 득점 우리 인터셉트 좀 많이 했었잖아.
맞아요. 아유.
오 이거 좋았다. 이 패스 좋았다.
아, 어, 좋아, 좋아. 어,
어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이거 오프사이드.
아, 라인 좋아.
어.
오, 어?
어, 어 이거 이거 받아야 되는데?
우와 이거 어 이거 메시치달?
아, 어차피 어드밴티지 한 거야.
자리로 가야 돼.
빨리 복귀해 뛰어 전력 질주.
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.
빨리 더 빨리 더 빨리.
늦었어 늦었어.
뛰어 뛰어.
와 근데 눈이 너무 예쁘다.
인정. 영상에 다 남기는 중. 와 근데 재성 정현 미드는 좀 사기인데. 오? 진욱?
이야.
아유 까비.
근데 이번에 생각해보면 참 미드진이 점점 완전 좋았어. 지성이.
지금은요?
어? 어 지금은 좋죠.
음.
지금은 우리가 이제
뭐야?
뭐?
뭐 어떻게 된 거야?
나 미안 못 찍었어.
뭐?
아니 너무 물 흐르듯 들어가가지고
그러니까 아무 아무 와 찬이 형 분노한다 이거 안
그 죄송합니다. 못 찍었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거의 어?
찍어서
어 안 찍었어?
어떡하죠?
어 세연아 너가 안 찍었구나.
아 찬영아, 너 집중 좀 해.
아 이거는 아 진- 와 진짜 세현이 형 이거 진짜
그 재혁이 형 부를 순 없잖아.
아 그치. 난 아니니까.
아 근데 진짜 아니 어, 어떤 전개로 간 거야 이거?
아 근데 난 봤다. 난 봤어. 아 일단 그 진욱이가 탁 땅볼로 깔아주면서 찬이 형이 거의 프로급으로 넣었는데
그리고
아, 진짜, 아, 진짜 이걸 못 찍었어?
너무 물 흐르듯.
사고 쳤다.
아 근데 진짜 멋있긴 했는데.
전 눈으로도 못 봤어요.
눈 다 눈으로 담으셨.
아 오늘 또 이제 컨디션이 또 좋은데?
아 그래?
약간 찬이 형 찬이 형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토트넘의 브레넌 존슨 약간 골 결정력 한 게 진짜 약간 번뜩이만 있어요.
욕 아니 아. 욕 아니죠?
아이 그거죠. 아이 골 골 넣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.
와, 야.
오 재영이 형 좋아.
오 좋아.
재영이 형 커브 좋아.
재영이 형 붙어줘. 나이스.
아 나이스 다행이다.
어떻게 저런 침착함이 있는 거지?
오이 오이?
아
아 좀 이거는 좀 안 맞았다.
아이고야.
아니 포백이 좋아 지금.
오 와우. 어 주심 좋은데요?
세연아 교대할까? 너 팔 아픈 거 아니야?
아 괜찮아. 지금 괜찮습니다. 아 진짜 괜찮아, 진짜 괜찮아.
제가 했습니다. 아 제가 할게요.
아 진짜.
알아서 그럼 15분에 딱 바꿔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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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아까 골 못 찍어서
아 아 제가 너, 아 예, 맞아요
벌 서고 있는 거야?
못
맞아요.
아 두 손 들고 찍어.
믿어.
이렇게 찍을까요? 어, 근데 눈 진짜 예쁘다.
아 아쉽다.
진짜.
아 근데 진짜 그걸 못 찍.
다 맞출 수도 있잖아.
확실하진 않긴 해요.
진짜 매기는 거 매기는 거다 매기는 거다 진짜 이거 진짜 매기는 거다.
찬이 형 제가 죄송해요. 예.
진짜 와 진짜 이건 악질이었다 진짜.
혹시 좀 무릎 꿇고 찍어도 될까요 혹시? 예.
아니야 다, 다 좋았어.
아, 찬이 형만 행복해도 됐으니까. 무룡. 오 몸싸움.
오 등딱 등딱 오
와우. 오케이.
코너 코너
맞는 것 같은데? 아닌가요? 아우.
까비
Good good. 상대 수비 당황했어.
아 근데 확실히 축구화가 약간 주황색이면 뛴다.
응. 예쁘지 않아?
어 진짜 이쁘네요.
컬러가 저게 엄청 예쁘더라. 저 지- 진웅 형이랑 똑같은 생겨가지고.
오?
어.
진우? 까비. 진우 힘들다 이제.
살짝 조금씩.
힘들다.
아니 근데 시- 스프린트 진짜 많이 하긴 했어.
그 세 쿼터 연속이어가지고.
어, 어.
아.
어이구.
좀 많이 한 거야?
맞아요. 저 아까 전에 이거 이거 벗고 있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.
아이고야 이게요. 맞아.
그냥 한 한 오 씨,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.
와 빠르다.
동환아!
와.
나이스 황동환!
잘 붙었어 잘 붙었다.
킹돈. 야 잘하네.
동환이 형 good.
와, 빠르다.
브레넌 존슨 22번 아니야?
어. 엄청 깃털같이 가벼운데?
아 동환 나이스.
브레넌 존슨이 딱 진짜 one tool인 게 딱 자기가 슈팅하는 딱 그 공간 한 곳이 있어요.
아 맞아 그 오른쪽에서 딱 그 4, 5도 각이잖아.
거기서만 때릴 줄 알지. 오른쪽에서 각, 어, 가, 어, 좌우각 딱.
그럼 존슨 vs 양민혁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직 증명해야 된다?
그래도 존슨, 그래도 존슨.
아 오케이.
근데 양민혁은 포텐셜로는 훨씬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.
근데 뭔가 기회 많이 받을 것 같지 않아? 지금 공격진들이 너무 좀 부상이고 막 그래가지고.
하도 지금 다들 취약해가지고.
근데 또 안 쓰는 사람은 계속 안 쓰더라고요.
아 근데 딱 한 번 보여주면 와 나이스 형이 형 와우.
나이스!
그 FA컵 46강에서 탐 타머스인가 오브 하거든요.
아, 아 맞아 맞아. 그때 한번 그러네.
거기서 바- 거기서 데뷔할 것 같아요. 근데 오브 상대로 못 하잖아요? 그럼 제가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그래도 5부 정도면 강원 FC가 비빌만 하지 않을까?
아 강원 FC 왜 무시해요?
아닌가?
오브보단 잘하지.
아 그러겠지? 아무리 그래도
아무리 그래도 오브들은 진짜
강원 FC 팬분들 죄송합니다.
아 저희 그 옛날에 제 축구팀 감독님 그 강원 FC 갔잖아요.
아 맞아 강원 FC 갔잖아.
네, 전력분석으로.
강원 FC가 뭐 그런 잘하는 유망주들
오?
이야.
양성소라며.
오? 을?
어? 어?
어?
시향? 어이?
시영아!
어?
와.
아이.
와, 형 장난 아닌데?
저번 주 훈련의 효과이지 않을까요?
그니까 옛날 약간 발부에나 느낌인데?
네, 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발부에다 진짜 오랜만이다.
너무 옛날.
그 생각보다 우리 체력보다 저쪽 체력이 더 떨어진 것 같아.
근데 생각보다 좋은 거야.
그러니까 우리가 매주마다 하니까 확실히
공부 열심히 했나 애들? 아 뭐야 지났다.
와
벌써 지났다.
그러네.
지났다 지났다.
그러네.
아 이게 뭔가 좀 지구력을 키우려고 매일 뭔가 뛰려고 마음을 먹거든.
네. 나오는 게 힘들죠.
딱 침대에 누워. 딱 침대에 누워서 TV 키잖아.
진
그럼 나가.
그러니까 운동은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오는 게 제일 힘들어.
에라이 이러.
네.
그것만 하면
본 그거 토트넘 거예요? 아니 아니구나.
아 이거요?
새롭게 이런 게 있을까요? 이거 뭐예요?
이거 이거 외로빠 친구들이 만들어줬는데
아 귀엽다.
박삼열?
약간 사무엘 줄이면은 약간 3년.
박사님
아, 와.
어 끝낸다는데?
끝냈다고?
힘낸다고요?
다쳤어?